오늘의 주요뉴스 5분 요약, 11월 4일 뉴스런치 시작합니다. 지난달 14일 경기도 남양시에 있는 수진사라는 절에서 고의적인 방화로 인해 한 건물이 전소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방화범으로 지목된 40대 기독교인 여성은 경찰 조사에서 신의 계시를 받아 행한 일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전에도 상습적으로 불상에 돌을 던지거나 현수막에 불을 지르는 등 온갖 행패를 일삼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일들은 예전부터 종종 있어 왔는데요. 예를 들어 2016년 김천에서는요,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밝힌 60대 남성이 성당과 사찰에 침입해 성모상과 불상을 훼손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에 지난 2일 조계종 종교평화위원회는 참는 게 능사가 아니라며 수진사 방화 사건과 관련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다수 사찰에 있었던 방화 사건을 언급하며 개신교 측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런 반사회적 폭력행위가 교리에 위배되고 잘못되었다는 점을 명확히 밝혀서 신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권력의 책임도 강조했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이런 일들을 개인의 소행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철저히 조사해서 근본적인 원인을 밝히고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부와 국회가 하루빨리 차별금지법을 제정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성명이 발표된 다음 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성명을 통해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종교적 상징에 대한 방화, 훼손 사건 대부분이 기독교 신자에 의해 발생했음을 인정했고 이 같은 행위는 그리스도의 뜻이 아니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어제 검찰이 한국 맥도날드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우선 과거로 좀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2016년 맥도날드에서 패티가 덜 익은 햄버거를 먹은 한 아이가 신장병인 용혈성 요독증후군, 이후 햄버거병이라 불리는 병에 걸려 장애 판정을 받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듬해 부모는 한국 맥도날드를 고소했는데요. 하지만 햄버거를 먹고 병에 걸렸다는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본사는 무혐의 판정을 받았습니다. 패티 납품업체 직원 3명만 재판으로 넘어갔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19년 1월 정치하는 엄마들 등 9개의 시민단체는 식품위생법 위반, 업무상 과실치사 등으로 맥도날드를 재고발합니다. 왜 재고발했냐고요?
대장균이 검출된 패티가 매장에 남아있어요.
라고 패티 제조업체가 맥도날드에 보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업체 측에서는 그냥 그걸 판매했다는 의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2017년 수사 당시 맥도날드가 직원들에게 허위 진술을 요구했다는 의혹도 있고요. 이 고발장이 접수된 지 1년 9개월 만에 압수수색이 실시된 것입니다. 검찰은 맥도날드 사무실에서 식자재 관리장부 등을 확보해서 분석 중이며 과거 수사 기록 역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댓글들을 보니 이제 와서? 라는 의견들도 많네요. 그래도 확실히 진상규명이 되어서 안전한 햄버거 먹어야겠죠? 올해 수능은 12월 3일에 실시되는데요. 이제 딱 한 달 정도 남았네요. 어제 교육부는 2021학년도 수능 시행 원활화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있는 만큼 어느 때보다 정교하고 치밀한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단 전체 고등학교들과 시험장이 될 학교들은 수능 일주일 전부터 원격 수업으로 전환해 교실들을 싹 비워놓습니다. 수험생의 확진을 막고 시험장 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들은 어떻게 수능 시험을 보냐는 거겠죠.
수능 3주 전인 11월 12일 이후에 확진 판정을 받으면 지역별로 한두 곳씩 지정되는 병원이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원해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수능 전에 완치되어 퇴원을 하게 되면 의료진 소견에 따라 일반 또는 별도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자가격리 대상인 수험생들이 시험을 볼 시험장은 시험 지구별로 각각 2개 내외로 정해놓습니다. 자가격리 수험생들은 고사장까지 자차로 가는 것이 원칙이지만 여의치 않은 경우 구급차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천식 등의 기저질환으로 인해 오랫동안 마스크를 쓰고 있지 못하는 학생들의 경우 교육청에 입증 서류를 내면 별도 고사실에서 마스크를 벗고 시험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치밀하게 짜인 계획인 것 같네요. 올해 수능을 보는 수험생분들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미국 대선 개표가 진행 중이죠. 과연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지 궁금한데요. 이따가 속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대환장 댓글쇼에서 조금 더 깊숙하게 다뤄보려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의 뉴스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